안녕하세요. 참샘골호박농원 호박TV입니다. 와, 오늘 또 좋은 아침입니다. 숲속에서는 산새 소리가 들리고요. 하늘은 파랗고요. 아주 공기가 맑은 아침입니다. 제가 지금 새벽 5시에 일어나서요, 슈퍼호박 하우스에 들어왔습니다. 저희 농장은요, 산하고 가까이 있기 때문에 아주 아침이면 이 산새 소리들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뻐국새도 울고요, 또 산까치도 울고요, 비둘기도 울고요, 아주 이 꾀꼬리도 울고요. 꾀꼬리 우는 소리는요, 담배밭이 초도령 아주 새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요. 네, 오늘이 6월 27일 아침인데요. 이제 녹음의 계절 6월도 며칠이 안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뒤에 지금 화면으로 보이죠? 슈퍼호박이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엄청나게 컸습니다. 5일 만에. 제가 5일 전에 방송을 해드렸었죠. 과연 슈퍼호박이 5일 후에 얼마나 클 건지 여러분들 궁금해 <laughs> 하실 겁니다 라고 제가 방송했었죠. 하루에 많이 클 때는요, 1kg에서 무려 5kg까지 큽니다. 제가 슈퍼호박 재배를 한 10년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요. 슈퍼호박이 한참 크는 성장기에는 깜짝 놀라요. 저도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세 번씩 와보면요, 아주 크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뒤에 이렇게 영상으로 보이죠? 2번 호박인데요. 2번 호박이 지난번 방송 때 5일 전에 7 내지 한 8kg 정도 컸었어요. 제가 방송을 해드렸죠. 그리고 1번 호박이 축구공만 했고요. 또 3번 호박이 주먹만게 열렸었고요. 4번 호박이 제일 작게 열려서 막 경주를 시작했다고 했었죠. 이 슈퍼호박 사형제들이요, 여러분들 지금 성장 속도가요 아주 불붙었습니다.
과연 이 2번 호박이 얼마나 컸을까요, 여러분들? 무려 하루에 2kg 정도 지금 커가고 있습니다. 자, 4번 호박이요. 또 3번 호박을 역전했습니다. 앞질렀어요. 3번 호박보다 이 4번 호박이 사고를 쳤었다고 제가 방송을 해드렸죠. 원순 줄기가 반 정도 잘라져 가지고요. 회복이 돼서 지금 아주 이 호박이 잘 열려 가지고요. 3번 호박을 앞질렀습니다. 자, 여러분들 직접 그러면 호박을, 슈퍼호박을 보면서 저와 함께 방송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시죠? 네, 제가 지금 이렇게 셀카봉을 들고 매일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렇게 팔이 아파요. 셀카봉을 들고 방송을 하니까요. 네, 잠깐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잠시 후에 방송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1번 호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슈퍼호박 사형제들이요. 지금 두 포기는 미국 장원호박이고요. 1번 호박, 2번 호박이 미국 장원호박입니다. 그리고 3번 호박, 4번 호박이 우리나라 맘모스 슈퍼호박이고요. 자, 슈퍼호박 사형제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다고 했죠. 1번 호박이 먼저 2등으로 달려가고 있었는데요. 와, 지금 뭐 이 원줄기 세력이요, 대단합니다. 지금 벌써 호박이 열려 가지고요. 호박이 열려 가지고 앞으로 1m, 2m, 3m, 4m 벌써 열린 후에 이 줄기가 4m까지 벌써 이렇게 뻗었습니다. 와, 원줄기 아주 슈퍼호박 파워가요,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파리 볼까요? 이파리도요, 뭐 작은 우산만 해요, 우산. 자, 이거 보세요. 아주 이파리 한 장이 이렇게 엄청납니다, 크기가. 자, 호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얼마나 컸을까요?
와, <laughs> 보세요. 5일 전에 이 녀석이 축구공보다 약간 작았었어요. 근데 지금요, 작은 바위 덩어리만 해요, 벌써. <laughs> 지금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면요, 한 10kg, 예, 10kg 나갈 것 같습니다. 10kg 조금 넘을 것 같아요. 한 12kg 정도. 하루에 한 2kg 정도 컸다고 지금, 예, 보면 됩니다. 5일 전에 축구공보다 조금 작았었으니까요. 지금 대략적으로 한 10에서 12kg 정도, 하루에 한 2kg 정도씩 지금 커가고 있어요. 한번 성장 속도가요, 붙기 시작하면 얘들이 크는 기간이 있습니다. 무한정 뭐 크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30일 정도, 7월 30일 정도 가면요, 성장이 다 끝납니다. 그래서 지금 매일매일 요 성장 속도가 지금 아주 탄력이 붙었을 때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이틀에 한 번씩 물도 주고요. 지금 어제 이렇게 물을 줬는데요. 호박이 한참 성장 속도가 붙을 때는 이 수분 섭취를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또 이 호박 잎에는 영양제도 이렇게 며칠에 한 번씩 뿌려주고 있고요. 아주 관리를 지금 철저히, 예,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1번 호박이 지금 2등으로, 예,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2등으로. 자, 그럼 과연 1등으로 달려가던 2번 호박은 얼마나 컸을까요, 여러분들? 5일 전에 제가 7kg 정도 컸었다 그랬죠? 5일 전에 이 녀석보다 작았어요. 1번 호박보다. 근데 지금 이제 5일 후니까 과연 얼마나 컸을까요? 자, 2번 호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호박도 미국 장원 호박입니다. 1번 호박하고 2번 호박은요. 자, 2번 호박 이 원줄기가요, 지금 이 녀석도 아주 무시무시합니다. 자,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호박 지금, 와, 이게 지금 2번 호박입니다, 여러분들. 와, 지금 뭐 얼추 이 바위 덩어리만 해요. 자, 이 바위 덩어리 많습니다, 지금. 와, 지금 지난번에 약 7kg 정도 컸었는데요.
지금 대략적으로 한 18kg 정도, 18kg 정도, 예, 큰 것 같아요. 18kg에서 약 20kg는 조금 안 될 것 같고요. 예, 18 내지 19kg 정도. 하루에 거의 2kg 정도 지금 커가고 있는 겁니다. 이 정도면. 와, 지금 아주 이 슈퍼호박들이요, 아주 쑥쑥 잘 자라고 있어요. 이 녀석들이 막 하루에 부쩍 커버리니까요. 이 호박, 이 줄기 보세요. 이 줄기를 막 이렇게 들고 막 위로 막 올라와 버렸어요. 이 줄기가 위로 지금 호박을 이렇게 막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줄기를 앞에를 지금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들어줘야 돼. 이렇게요. 이렇게 이 줄기가 여유가 이렇게 탄력이 있어야 되지요. 이 녀석이 막 커버리니까 호박이 위로 막 이렇게 막 올라오는 게 이 줄기가요. 잘못하면 이 줄기가 뚝 부러집니다. 그래서 매일 이렇게 줄기를 들어서 이렇게 공간을, 여유 공간을 확보를 해줘야 됩니다. 와, 과연 이 2번 호박이 5일 후에는 얼마나 또 커갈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그러면 3번 호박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호박은 맘모스 슈퍼호박입니다. 자, 맘모스 슈퍼호박은 지금 호박 이파리들이 좀 깨끗하지가 않아요. 요렇게 지금 조금 이파리가 이 마름병이 이렇게 조금 생겨 가지고요. 지금 영양제도 주고 했는데 이파리가 지금 좀 안 좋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요, 지금 이 크기가 지난번에 제가 수정을 시켜 가지고 이제 조그맣게 탁구공만게 열렸었는데 이 녀석이 지금 커가는 속도가 다른 호박들한테 지금 뒤처지고 있어요. 4번 호박한테도 지금 뒤처졌어요. 4번 호박이 원줄기가 반 정도 부러져서 회복이 돼서 맨 마지막에 열렸다고 제가 방송을 해드렸었죠. 이 녀석보다 작았었는데 4번 호박이 지금 역전을 했어요. 오히려. 자, 이 맘모스 호박은요, 이 특이한 게요, 색깔이 이 줄기가 더 굵고요. 이 또 호박 꼭지가 이렇게 길어요. 크고 길어요. 그래서 이 호박도 좀 앞으로 많이 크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지금 해보고 있는데요. 하여튼 아직은 성장 속도가 불붙지는 않았어요. 근데 앞으로 하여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색깔도 이렇게 아주 노란 색깔로 조금 아주 특이합니다. 올해 이 맘모스 호박은 제가 처음 심었는데요. 하여튼 조금 앞으로 어쨌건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4번 호박. 자, 지난번에 사고를 쳐가지고요. 원줄기가 절반 50% 정도 끊어져 가지고요. 아주 회복을 시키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회복이 잘 돼 가지고요. 지금 자, 볼까요? 와, 보세요. 자, 지금 이 녀석이 이 원줄기가 사고를 쳐서 지금 50% 정도 끊어져 가지고 아주 이 회복이 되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렸어요. 와, 근데 이 크기가 심상치 않아요. 지금 제일 늦게 열렸는데요. 3번 호박을 역전했습니다. <laughs> 역전했어요. 자, 지금 이 맘모스 호박은요, 생김새가 이렇게 호박 꼭지가 길어요. 그리고 이 줄기가 이렇게 한 주먹씩 되고요. 그래서 호박 모양도 조금 길쭉합니다. 자, 저 1번 호박, 2번 호박보다 이 생김새 모양이 이렇게 길쭉하죠. 자, 그런데 요 4번 호박이요, 이 색깔이 미국 장원 호박하고 비슷해요. 3번 호박은 지금 노랬잖아요. 같은 품종인데 맘모스 호박인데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요, 이 인공 수정을 시킬 때 이 수꽃이, 이게 수꽃인데요. 수꽃이 안 펴가지고 저쪽 1번 호박, 미국 장원 호박 수꽃을 따다가 수정을 시켰었어요. 그랬더니 색깔이 미국 장원 호박하고 비슷해요. 좀 변형이 돼서 커가는 것 같아요. 모양은 이렇게 꼭지도 길쭉하고 호박 모양도 좀 타원형이고, 그래서 맘모스 호박 품종인데 지금 수정을 제가 1번 호박을 따다가 이 4번 호박에 수정을 시켰더니요, 색깔이 지금 미국 장원 호박 색깔입니다. 앞으로 하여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와, 이 녀석이 지금 드디어 회복이 돼 가지고요. 아, 호박이 제일 늦게 열렸었는데 3번 호박을 지금 제쳤어요. 앞으로 하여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이 부러졌던 데를 보도록 할까요? 자, 요게 먼저 이 원줄기가 이렇게 뻗다가 이렇게 이 반 정도가 이렇게 부러졌었어요. 그래서 이걸 잘라내고 곁줄기를 키우려고 하다가요, 며칠 동안 놔둬봤더니 회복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아물어 가지고 지금은 뭐 단단하게, 단단하게 이렇게 회복이 됐어요. 완전히 아물어 가지고 요 다음 마디에서 이렇게 뿌리를 내려 가지고요, 지금 아주 뭐 단단하게, 단단하게 이렇게 본줄기 뿌리보다 더 단단하게 다시 이렇게 자리를 잡았어요. 그래서 회복을 거치면서 이렇게 호박이 열려 가지고요, 수정을 제가 요만할 때 시켰었죠. 요게 이제 이후에서 열은 호박들 지금 따주는 건데요. 이 녀석 하나 크게 하기 위해서 지금 앞에 열린 애들은 다 따줘야 됩니다. 자, 과연 이 4번 호박이요, 이 굵기 보세요. 자, 한 주먹씩 돼요. 한 주먹 됩니다. 이 줄기 굵기가. 자, 그리고 이 호박 꼭지도 보세요. 호박 꼭지나 이 줄기나요, 아주 뭐 이 굵기가 비슷해요. 그래서 미국 1번 호박, 2번 호박, 미국 장원 호박보다 이 맘모스 호박이 호박 줄기나 이 꼭지 굵기를 봐서는요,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지금 제가 호박이 마지막 이렇게 열리고 나서 이후에는 곁줄기도 키워서 호박 이파리 수를 제가 늘려야 되겠죠. 자, 지금 보세요. 아주 이 미국 장원 호박은요, 이렇게 이 줄기들이 아주 세력이 이 맘모스 호박보다 떨어져요. 이 맘모스 호박, 슈퍼호박은요, 이 세력 보세요. 이 줄기들이 아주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파리 확보를 앞으로 과연 얼마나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이 슈퍼호박들이 커가는데 좌우를 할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이 맘모스 호박들이 호박이 열린 이후에 이 호박잎들이 지금 엄청나게 매달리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1번 호박, 2번 호박, 3번 호박, 4번 호박, 이 슈퍼호박 사형제들이 과연 어떤 녀석이 1등을 할 건지 여러분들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지금 현재 1번 호박이 2등으로 달리고 있고요. 또 2번 호박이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3번 호박이 3등, 4번 막내 호박이 지금 사고를 쳤던 이 녀석이에요. 네. 자, 여러분들 5일 후에 또 얼마나 이 슈퍼호박들이 크는지 기대가 됩니다. 와, 하여튼 이 슈퍼호박 성장기에는요, 하루에 1kg에서 5kg 커갑니다. 자, 과연 이 1등으로 지금 달려가는 2번 호박이 5일 후에 성장을 멈추면서 더디 커갈 건지, 아니면 계속 질주를 해서 뭐 30kg대까지 커갈 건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호박, 아니 1번 호박, 지금 1번 호박이 2등을 달리고 있는데요. 오히려 지금 요 생김새 모양 봐서는요, 2번 호박을 앞질러 갈 것 같아요. 지금 이 줄기도 그렇고요, 이 꼭지도 그렇고요, 이 모양 생김새 봐서는 오히려 앞으로 2번 호박을 역전할 것 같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laughs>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맞춰보세요. 지금 현재 이 1번 호박이 2등이에요. 네, 2등. 약 한 10kg 정도 지금 커가고 있고요. 지금 2번 호박이 1등을 달리고 있는데 2번 호박이 지금 한 18kg 정도, 7, 8kg 정도 지금 앞서가고 있어요. 근데 제가 봐서는 앞으로 골인 지점에 가서는 이 1번 호박이 <laughs> 역전을 할 것 같습니다. 과연 앞으로 이 슈퍼호박 4형제 어떤 녀석이 1등을 할 건지, 신기록을 낼 건지. 저희 호박농장 신기록이요 100kg입니다. 101kg. 그래서 100kg대 신기록을 깨고 올해 150kg, 200kg대까지 갈 건지 하여튼 큰 기대가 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앞으로 슈퍼호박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또 일주일 후에 여러분들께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호박TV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요, 제가 일주일 후에 또 방송할 때 여러분들한테 알림이 갑니다. 네, 저희 호박TV 슈퍼호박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